저, 저 당근?
당근.
당근?
예, 당근.
예.
요거, 요거 불판 사러 오신 분이죠?
당근. 어, 어.
아, 괜찮으니까 이제 바로 저 입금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제가 이게 잘 되는지 확인을 좀 하고 싶은데.
불판을 확인을.
제가 예전에 당근 사기를 당해가지고 확인을 하고 싶은데.
아니 근데 어, 불판을 뭐 어떻게 확인을 <laughs> 시켜드려야 되나?
집이 엄청 깔끔하네요.
이거 이제 확인하시면 되는 거잖아요.
제가 당근 사기를 당한 적이 있어가지고.
브루스타일 들고 다니시네요?
예열 시간이 오 분이라고 그랬거든요.
이제 만지면 손 탈 것 같지 않아요?
지금 사 분 정도 됐는데 이거 예열 됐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.
이거 뭐 어떻게 확인하시게요?
오! 예열이 사 분 이십 초, 사십 초를 앞당겨서 완벽하게 됐습니다.
예, 이제 불 끄고 이제 그럼 입금해 주실까요?
아니 근데 에어그릴팬이 코팅이 잘 돼가지고 고기를 구워도 눌러붙지 않는다고 하던데 확인 한번 하면 안 될까요? 준비를 좀 해왔는데.
가방에서 고기가 나오네요.
오!
안 눌러붙죠?
어, 전혀 붙질 않네요?
그렇죠. 확인 다 하신 것 같으니까 이제 저 입금을 해주시고,
아니 근데 이 에어그릴팬에서 원적외선이 나와가지고 고기를 구우면 더 바삭하게 된다 그랬는데 그거 정말 사실입니까?
네, 막, 막 나와요.
완전
그러니까 집에 가셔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
확인 한번 하고 싶은데
여기서. 아, 하나 갖고는 안 되시나? 지금 거의 한 줄을 다 먹었어요.
이쪽 줄을 제가 아직 확인을 못해가지고.
아, 그럼 이거 하나 먹고 이거 하나 먹었으면 됐잖아요.
아, 아 배불러.
에이, 아저씨, 안 살 거면 가요, 그냥.
사겠습니다.
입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근데 이게 가격이 얼마라고 했죠?
이게 원래 칠만 오천 원짜리인데 사만 원에 할인해서 올린 거거든요.
아니 근데 제가 조금 멀리서 와가지고 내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
뭐 얼마나 해드릴까요?
오천 원, 오천 원에 사고 싶습니다.
그래서 그럼 오천 원 빼고 나가 이 새끼야.